네, 동작이 원만하게 되지 않는다고 보내신 모타 드라이버입니다. 네, 보통 인버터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. 용은 일반 산업장 또는 건설장비 또는 운송장비에 많이 장착되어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덮개를 열고 바라보는 내부 모습입니다. 네, 전면에는 컨트롤러 부분, 네, 밑면에는 우리 마그네틱 같은 네, 전자식 릴레이, 네, 이쪽에 스위치를 붙였다 뗐다 해줄 수 있는 모타 연결선하고 배터리선, 네, 그거를 통제하는 기판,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네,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네, 기판, 네, 이거를 분리해서 드러내면은 네, 그 밑에는 방열판에 바짝 붙어 있는 이렇게 스위치 소자들이 병렬로 쫙 되어 있습니다. 용량을 키우기 위해서 병렬로 쫙 달려져 있는 것입니다. 네, 그런 중에 보시면 여기가 폴대, 지지대, 네, 붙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고 없습니다. 이거를 확인해서 보신다 하면 여기에 있는 기판을 뒤집어서 밑면을 봤을 때 표시가 난 걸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네, 여기에 이제 꽂히는 게 폴대 따로 분리해 놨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그 중에 하나 UVW 모타 연결하는 선, 그 중에 하나가 이런 식으로 딱 달라붙어 있어 가지고 탈착 떨어져 나갔습니다. 네, 그러니 모타 3상 중에서 한 상이 안 되는 거죠. 네, 저는 잠시 수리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리를 마쳤습니다. 네, 아주 깔끔하게 잘 진행이 되었고요. 이제 조립만 해서 확인하고 출고하면 되겠습니다. 네, 고장난 제품을 보내실 때는 네, 고장 증상 안 되는 내용하고 연락처 꼭 메모나 문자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연락처가 별 표시로 되어져 있거나 송장에 가려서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연락처, 고장 내용 메모하셔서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